자, 중이 천재 이재영 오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단 사람을 이해하기, Understanding Others 부분이죠. 자, 본문 일, The right to be different, 다를 권리가 되겠습니다. 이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이 되겠어요. 자, in many ways, 여러 가지 면에서, in many respects 해도 괜찮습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그럴 때. Respect가 존경 말고 어떤 면의 뜻도 있습니다. A forty-two-year-old Joseph Palmer, 마흔두 살 먹은 조셉 파머는 의 뜻이죠. 하이픈이 있죠. 하이픈이 있고 얘가 조셉 파머를 갖다 수식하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year에 s 안 붙은 거 조심하시고요. Was an ordinary, 평범한 사람이었다. A common person 이렇게도 괜찮죠. Person은 단수가 되겠죠. He had a job, 그는 일자리를 갖고 있었고 and cared for his family, 가족을 책임지고 있었다. 가족을 돌보고 있었다. 이 표현입니다. Care for는 take care of란 동의어가 있습니다. 전치사 바뀌는 거에 좀 조심하시고요. 하지만 but in eighteen thirty, 천팔백삼십 년에 after he moved to a small town in Massachusetts, 그가 매사추세츠에 있는 조그만 마을로 어, 이사간 이후에 he began to face difficulties. 그는 어, 직면하게 되었다 이 표현입니다. 어떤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었다. 그러니까 문제가 생겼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 face는 confront, 뭐 맞서다도 있고요. Face를 수동태 형태로 써서 be faced with를 써도 괜찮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만약에 뒤에 with가 있으면 앞에를 수동태적인 표현 방식으로 써줘야 되고 없으면 face 목적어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어, 요 문장은 이제 내용이 전환이 되는 문장이기 때문에 요 문장을 빼고서 들어가기 알맞은 위치를 찾아라 이런 것들 나오기 좋습니다. But으로 나와 있는 문장은 좀 조심해야 돼요. 조셉은 looked different. 자, 요 부분 이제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부분이죠. Look은 보다가 아니라 보이다의 뜻이에요. 그래서 어, looked different니까 다르게 보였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뒤에가 형용사인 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differently 쓰면 안 됩니다. different라고 주격 보어니까 형용사를 쓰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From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보였다. Different 하면 항상 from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 people은 복수죠. 그러니까 another 쓰면 안 되고 other 써줘야 됩니다. He had a long beard. 그 이제 다른 점이 뭐냐? 그는 긴 수염을 갖고 있었다. People did not like it very much. 사람들은 그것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다 이 표현입니다. 어, 대명사는 항상 단수 복수 조심해야 돼요. It는 long beard 단수 명사를 받습니다. Them으로 쓰면은 틀린 문장이 되겠어요.
그 마을 사람들은 avoided, 피했다 이 표현이죠. The man with a beard, 이거 합쳐가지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수염을 가진 그 사람을 피했다. 즉 같이 어울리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같이 어울리다는 associate with 란 표현이 같이 놀다, 같이 어울리다의 표현이 있고 hang around with를 써도 뭐 친구들끼리 같이 놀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마을 사람들이 그를 피했다 혹은 그, 그와 어울리지 않았다 이 표현이죠. The man with a beard가 누구냐? 그럼 조셉 파머가 되겠죠. They did not want to sit next to him. 그들은 그의 옆에 앉기를 원하지도 않았다. 옆에는 next to 하고 beside 란 표현 같은 표현입니다. 주의할 점이 여기 s가 있으면 안 돼요. s가 있으면 besides, 그래서 뭐뭐 이외에도 란 표현으로 표현이 바뀝니다. s가 없는 beside입니다. They even whispered behind his back. Behind his back은 살짝 외워야 되겠죠. 등 뒤에서 그들은 수군거렸다 이 표현이죠. 어, 등 뒤에서란 표현은 behind his back은 어, 그가 없는 곳에서의 뜻이 되겠죠. 그래서 in his absence란 표현과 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그가 없는 데서의 뜻이죠. absence란 게 부재, 사람이 없다 이 뜻이 되겠죠. 그래서 같은 표현이 됩니다. 바꿔 쓸 수 있어요. 속삭였다라는 것은 whisper란 표현을 쓰고 있죠. 수근수근 됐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어, 남을 약간 험담하는 거는 gossip이란 단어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단어도 선생님이 어, 보기 지문 같은 데서 나올 수도 있으니까, 낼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What's he trying to hide? 그는 뭘 숨기려고 그러지? 즉 수염을 어, 키웠다는 것은 뭔가를 얼굴에서 숨기고 싶어 한다라고 이해한 거죠. Hide 숨기다, conceal 숨기다 동의어가 되겠습니다. 자, some하고 그 다음 지문은 others가 대구를 이루고 있죠. 어, 이런 사람들도 있고 저런 사람들도 있다 했을 때 some, others를 쓰죠. 그래서 some neighbors, 일부 이웃 사람들은 broke his windows, 그의 창문을 깼다. 또 어떤 사람들은 그를 향해서 at를 씁니다. throw at는 공격적으로 던지는 거예요. 그를 향해서 어, 돌을 던졌다 이 표현입니다. When he walked down the street, 그가 길을 걸어갈 때. They told him to. 자, tell은 오형식 동사입니다. 내가 말한 오형식 동사. 그래서 tell 목적어 다음에 to를 쓸 수 있는 자격을 가진 단어죠. told 대신에 said 이런 거 쓰면 안 됩니다. 그들은 말했다. 그한테 to stop ing, 뭐뭇을 멈추라고의 표현입니다. Growing a beard니까 어, 수염을 기르는 걸 써. 기르다 그랬을 때 grow란 단어를 쓰고 있죠. 그래서 stop ing 암기하셔야 돼요. 말했다. 조셉은 did not mind. 신경 쓰지 않았다 이 표현입니다. Did not mind는 was not concerned 이런 표현 써도 되고요. 한마디로 하면 무관심하다, indifferent 란 표현 써도 괜찮습니다.
He just wanted the freedom. 그는 어, 원했다 자유를. 자, 뭐뭐 할 자유. 자, 요거는 to 부정사의 형용사용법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의 수염을 가질 자유가 되겠습니다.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한 용법이에요. 여기 나온 to 부정사는. 자, 여기서 told him to stop에서 이 to 부정사는 목적격 보어로 쓰인 형용사용법입니다. 어, 밑에 있는 to have his beard는 앞에 있는 명사를 니은으로 수식하는 to 부정사가 되겠어요. 어, 같은 형용사용법이지만은 그 쓰이는 용도는 틀립니다. 자, one day 어느 날 four men 네 명의 사람이 attack Joseph, 그러니까 조셉을 공격했다. 여기서 and는 attacked하고 threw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둘 다 동사의 과거 쓰고 있는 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그를 어, 땅 위에 눕혔다. We are going to cut off your beard. 우리는 네 수염을 잘라버릴 거야. They shouted. 그들은 소리쳤다. Joseph was a big man. 조셉은 큰 사람이었다. And he was able to. 그는 할 수 있었다. 이 표현이죠. Be able to fight them off. 그들과 싸워서 물리칠 수 있었다. 자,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부분 조심하셔야 돼요. Fight off는 물리치다 이 뜻입니다. 근데 어, 목적어 대명사일 때는 fight off 사이에 대명사가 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fight off them 그러면 틀린 문장이 되는 거예요. Fight them off라고 해줘야 됩니다. 어, 여기 복수명사 쓴 것도 역시 기억하시고 해야 되고요. 하지만 the men, 그 사람들 called the police, 경찰한테 연락을 했고, 자, 여기서 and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called하고 accused 연결되어 있습니다. 둘 다 동사의 과거 연결되어 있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accuse는 중요한 숙어죠. A of B, 그래서 A를 B의 일로 고발하다 이 표현입니다. 그를 B, attacking them, 자신들을 공격한 걸로 고발했다. 암기하셔야 돼요. Poor Joseph, 불쌍한 조셉은 was arrested, 수동태 쓰고 있네요. 체포되었다. He said to the judge, 그는 말했다. To the judge, 판사에게. I'm the victim. 나는 희생자예요. 그러니까 나는 공격한 사람이 아니에요. 나는 희생자예요. 이런 의미로 쓴 거죠. 그러니까 제 탓이 아니에요 라고 표현을 바꿀 땐 I am not to blame을 씁니다. I am to blame은 제 탓입니다 이 뜻이고 I am not to blame은 제 탓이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쓴 거랑 같은 표현이 되겠죠. 어, sadly, 슬프게도 no one believed a man with a beard. 아무도 믿지 않았다. 수염 가진 사람을. And he went to prison for over a year. Over는 뭐뭐 이상, more than과 같은 표현이 되겠죠. 어, 그는 일 년 이상 감옥에 갇혔다. 그죠? He was imprisoned 이런 표현 써도 괜찮겠죠. He was imprisoned for over a year.
자, 조셉의 아들인 토마스는 wanted people to know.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형식 구조입니다. 아까 tell처럼 tell 목적어 to처럼 목적격 보어, 형용사 용법 중에서 목적격 보어로 쓰인 to부정사가 되겠어요. 아까 tell 목적어 to, wanted 목적어 to, 이거 to부정사가 같은 용법입니다. 자, 그 아들은 원했다. 끊고요. 사람들이 알기를, 그 진실을 알기를 원했다. He sent letters to newspapers. 그는 편지를 보냈다. 신문사에게. Across the country, 전국에 있는 의 뜻입니다. Across 대신에 throughout란 표현도 있습니다. 전국에 있는. People learned that. 사람들은 알게 되었다. Joseph was in prison. 조셉은 감옥에 갇혔다고. Just for protecting himself and his beard. 자, 단지의 뜻이 되겠죠. 뭐뭐 때문에의 뜻이 되겠습니다. 자신을 보호한 것 때문에 그리고 어, 수염을 보호한 것 때문에 이 표현입니다. 이거 재귀대명사 어, 그죠. protect의 의미상 주어가 조셉이거든요. 어, 동사하고 목적어적인 관계가 똑같을 땐 재귀 목적어를 씁니다. 셀프를 붙인다는 얘기가 되겠죠. 암기하시고요. Many people became angry. 많은 사람들은 화가 났다. 뭐 annoyed 해도 되고요. Frustrated 이런 표현 써도 괜찮습니다. Angry. About this, 여기에 대해서. 그래서 그 판사는 마침내 decide to죠. 뭐뭐 하기로 결정했다 이 표현이고요. Set Joseph free. Set free는 어, 오형식 구조로 쓴 건데 어쨌든 조셉을 석방하기로 결심했다 이 표현입니다. Set free는 한마디로 말하면 release라는 표현을 써도 괜찮어요. 괜찮아요. 즉 조셉을 석방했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After he was freed, 그가 석방된 후 released 써도 괜찮고요. Freed 대신에 조셉은 여행을 했고 told his story, 말했다 그의 이야기를 to lots of는 많은의 뜻입니다. A lot of, 뭐 plenty of 이런 거랑 같은 표현이 되겠죠. Slowly, 천천히 사람들의 태도는 수염을 향한 사람들의 태도는 바뀌었다 이 표현입니다. 자동사 쓰고 있네요. 그냥 changed라고 쓰고 있습니다. Before Joseph died, 조셉이 죽기 전에 a man with a beard became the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자, 수염 가진 남자는 미국의 대통령이 되었다. His name, 그의 이름은 아브라함 링컨이었다. 그는 수염을 인기 있게 만들었다 이 표현입니다. 자, 중요한 겁니다. 아까 주격 보어로 형용사 쓰는 거 looked different를 얘기했는데요. 이번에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 쓰는 거 요거 시험 문제 많이 나옵니다. Make 목적어 형용사, popular 형용사인 거 기억하셔야 돼요. 수염을 인기 있게 만들었다. 하지만 조셉 파머는 fought for the right to have them. 그것을 여기서 them은 자, 여기서 beard 앞에 있는 beards가 복수명사니까 아까처럼 beard가 단수일 땐 it로 받지만 복수명사니까 them으로 받는 거죠. 그것을 가질 권리요. 역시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이 되겠습니다. Right를 수식하죠. 니은으로 수식하고 있죠. 어, 형용사용법 중에서 명사 수식용법이 되겠어요. 어, 그것들을 가질 권리를 위해서 싸웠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